안녕하세요. 통증닥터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앓고 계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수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들 하십니다. 그 중에 많은 분들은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고 꼭 수술을 해야 하는 건지 다른 주사적인 치료요법은 없는 건지 이런 상담을 위해서 내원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 중에 많은 분들은 수술은 너무너무 싫어요. 이제 주사 치료를 어떻게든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찾아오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처음 척추관 협착증을 진단을 받고 이거 수술을 해야 하는 건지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그 수술은 언제 선택을 하고 시행을 해야만 하는지 이 과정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자세히 다룬 영상이 있으니까 오늘 내용이 잘 이해되지 않으신다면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좀 간단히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거는 이 척추관이라는 거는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척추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곳이 협착, 좁아져서 어떠한 증상, 통증을 나타내는 것을 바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통증은 허리나 엉치 통증이 많이 있고 그리고 하지 방사통도 있고요. 그리고 신경인성 파행증처럼 보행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이 밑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요. 이건 이제 자주 보는 그림이죠. 요 앞쪽에 여기 있는 애가 바로 디스크를 나타내는 그림이고요. 이 뒤쪽에 노랗게 이렇게 나타낸 얘가 바로 신경을 그려 넣은 겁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이 여러 개의 돌기들이 모여져 있는 후궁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요거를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모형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두 번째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요추 1번, 2번, 3번, 4번, 5번 정도가 될 테고 요 앞쪽에 여기가 척추체, 이 뒤에 있는 여기 여러 개의 돌기들이 모여 있는 곳이 바로 후궁이 됩니다. 얘는 이제 2번에 이렇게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이 척추체와 척추체 사이, 요 사이의 요 공간을 바로 디스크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얘가 바로 신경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 그린 그림은 바로 이 디스크 레벨에서 이렇게 단면을 이제 그려 넣은 게 앞쪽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요. 다시 이 그림으로 와서 디스크 뒤쪽에 이렇게 신경이 지나가는 이렇게 통로가 있는데 얘를 바로 척추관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척추관 협착증은 퇴행성으로 디스크가 이렇게 뒤쪽으로 튀어나오게 되거나 조직이 두꺼워지거나 그래서 앞쪽에서 이렇게 누르죠. 그리고 뒤쪽에 있는 조직들도 두꺼워져서 대표적인 게 황색 인대가 되죠. 이렇게 두꺼워져서 이 척추관을 좁히게 되는 거를 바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후궁절제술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척추유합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먼저 후궁절제술은 척추관 협착증은 이 신경을 압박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압박감을 풀어주는 감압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술의 기본은 바로 감압술입니다. 감압술. 신경을 누르고 있는 거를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후궁절제술은 뒤쪽에 있는 이 후궁을 절제해서 감압을 시켜주는 거를 바로 후궁절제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후궁절제술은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두 다 제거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한쪽만 좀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면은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반대쪽이 문제가 되면은 이렇게 반대편을 제거를 해주겠죠. 어쨌든 이 뒤쪽에 있는 후궁을 절제하는 거를 바로 후궁절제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뒤쪽에 있는 모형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 두 번째 그림에서 이 뒤쪽에서 여기가 이제 뒤쪽인데요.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이 바로 첫 번째 그림에 해당이 됩니다. 바로 여기가 바로 후궁에 해당이 되겠죠. 이 뒤에 있는 이제 후궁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4번에 척추관 협착증이 있다라고 한번 봅시다. 그래서 후궁절제술은 바로 이 뒤에 있는 후궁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게 바로 후궁절제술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또 이제 궁금하죠. 이렇게 뒤에 있는 뼈를 이제 제거를 하게 되면은 잘 지탱이 될까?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하나 정도 제거를 하는 거는 불안정성을 크게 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인대 조직들도 많이 있고 근육들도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이렇게 뼈를 제거를 해도 크게 불안정성을 야기하지는 않는데, 만약에 문제가 두 군데에 있어요. 그래서 얘뿐만이 아니라 이 아래쪽에 있는 애도 후궁절제술을 시행하게 돼요. 그래서 두 레벨 이상의 정도의 후궁절제술을 시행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불안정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안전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금속을 양쪽에 지지대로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에 금속을 이렇게 박아 넣게 되죠. 이거를 조금 옆모습으로 보면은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모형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금속을 이렇게 척추체에 고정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다른 금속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서 환자분의 체형에 맞게 굴곡을 이제 형성시켜서 고정을 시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디스크를 제거를 한 다음에 이 디스크 공간에 케이지라는 거를 끼워 넣게 됩니다. 케이지라는 거는 네모 상자처럼 구성된 케이지가 있는데요. 이곳에 뼈 조각들을 자잘자잘하게 더 조각을 내서 이곳에 이렇게 담아 넣게 됩니다. 이렇게 담아 넣게 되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디스크를 제거한 공간에 얘를 끼워 넣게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얘네들이 점점 차오르면서 디스크의 역할을 대신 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후궁 절제술을 하고 금속으로 고정을 해주는 거를 바로 척추유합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앞에서 한번 다시 볼까요? 이게 바로 척추유합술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여기 엑스레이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척추유합술 수술을 받게 된 분들은 엑스레이를 찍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금속의 모양이 보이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번, 4번, 5번에 척추유합술을 시행하게 된 거죠. 이렇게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의 대표적인 두 종류는 바로 후궁절제술과 척추유합술이 있습니다. 후궁절제술은 보통은 한 레벨 정도의 이상이 있을 때 간단히 시행할 수 있는 수술이 되고요. 성공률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척추유합술은 조금 많이 심해진 경우, 그리고 두 레벨 이상의 척추관 협착증을 보이는 경우에 이제 척추유합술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 척추유합술은 후궁 절제술보다 이제 안 좋은 케이스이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척추유합술 수술을 하시고 굉장히 오랫동안 통증도 없이 잘 지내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어떤 분들은 수술을 하고 나서도 일부 통증이 남아서 지속적으로 주사 치료를 또 한다든지 통증 조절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선택하는 거에 굉장히 고민이 많고 신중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도대체 언제 수술을 결정을 해야 되는지 척추관 협착증의 치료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이 그리 심하지 않으면 보통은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시행하게 됩니다. 보존적인 치료라는 거는 약물을 복용한다든지 물리치료를 한다든지 운동을 하면서 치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보존적인 치료를 했는데도 통증이 너무 과도하게 심한 경우 신경차단술이라는 거를 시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차단술을 했는데도 호전 정도가 오래가지 않고 좀 미흡하고 그렇다 하면은 이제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을 시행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신경성형술 중에 하나가 바로 풍선 확장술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해봤는데도 호전이 안 되고 굉장히 심한 통증이 있다.
이러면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를 해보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런 과정들을 모두 건너뛰고 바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대소변 장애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힘 빠짐 증상이 생긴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응급으로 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기를 놓쳐버리게 되면은 평생 장애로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응급으로 시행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응급으로 이제 수술하는 경우를 이제 제외하고 이제 남은 대부분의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은 이제 다양한 치료들을 해봐요. 그런데도 굉장히 많이 아파요. 한 몇 걸음 안 걸었는데도 다리가 너무 아파서 걷기도 힘들고 이런 증상들을 나타내게 되죠. 그럴 때 이제 수술적인 요법을 이제 시행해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자, 하나의 예를 한 번만 들어볼게요. 우리가 흔히 이제 맹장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충수돌기염을 한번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충수돌기염이 있어요. 굉장히 배가 아프고 MRI를 찍었는데 이게 충수돌기염이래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치료 방법은 수술적인 요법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수술을 하고 완치를 하게 되죠. 잘 회복이 되고 통증도 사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 충수돌기염을 가지고 수술을 한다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제 빨리 결정을 하고 수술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께 의사 선생님들께서 수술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바로 결정하지 못하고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되죠. 그런 이유는 충수돌기염 같은 경우에는 치료의 옵션이 거의 대부분 수술이 선택지가 수술 이외에 다른 선택지가 별로 없기 때문이고요. 수술을 해서 거의 대부분이 완치되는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척추관 협착증은 다양한 치료 옵션들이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수술에 해당이 또 되는 거고요. 수술을 한다라고 해서 완벽히 또 통증이 사라지지 않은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수술에 대해서 머뭇거리기도 되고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술을 결정할 때 이제 보편적인 얘기를 좀 먼저 해드려 보자면 이런 대소변 장애나 힘빠짐 증상이 생기는 응급 상황에서는 두말할 나위 없이 바로 응급으로 수술을 해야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게 급하게 수술을 선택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치료들을 충분히 해보고 그래도 호전 정도가 안 되고 지속적인 통증이 계속 발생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수술을 선택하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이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이제 드리는 말씀이죠. 이제 제가 궁금해 하시는 내용을 제 개인적인 조금 사견을 조금 담아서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게 신경차단술을 받아요. 한 두세 번 정도 받아보자고 해서 두세 번 정도 받아봤어요. 근데 효과가 없었어요. 그러면 과연 수술적인 요법으로 가야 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질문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섣불리 수술을 결정하지는 않으셔도 되니까 다른 의사 선생님들께 주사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라고 권유를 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은 선생님들마다 하실 수 있는 신경차단술의 범위가 약간씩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동일한 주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들어가는 포인트나 이런 방식에 따라서 약간의 호전 양상의 차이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두세 번을 받아봤는데 효과가 없으면 너무 섣불리 수술적인 요법이나 다른 시술적인 요법으로 들어가지 않으셔도 되니까 다른 분들께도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치료를 한두 번 정도 받아보시고 그 다음 루트를 선택을 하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면은 이제 후궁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허리 수술 중에서는 비교적 간단하고 성공률도 꽤 높은 수술입니다. 그래서 한 40대, 50대 이 젊으신 분들 중에 꽤 많이 이제 수술을 하시고 굉장히 오랫동안 크게 문제없이 잘 생활해 나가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40, 50대 정도의 젊은 나이에 척추 유합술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히 결정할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오른쪽에 한번 엑스레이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이 척추 유합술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금속으로 고정을 해 놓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다른 충격이 오거나 어떤 큰 이벤트가 없는 이상 얘네들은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세월이 지나게 되면은 결국은 그 위에와 그 아래쪽으로 무리가 가게 됩니다. 그 위와 아래가 안 좋아지게 되고 또다시 주사치료나 수술치료나 이런 치료를 필요로 하게 되는 순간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는 거죠. 물론 관리를 잘 하고 바른 자세를 하고 이러시다면 오랫동안 문제없이 잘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대부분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그 위와 아래쪽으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럼 또다시 주사 치료를 해야 하고 또다시 수술적인 치료도 고려를 해봐야 하는데, 어쨌든 한 번 수술을 한 허리는 주사 치료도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고 또다시 재수술을 하는 것도 유착이 심해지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40대, 50대 정도의 환자분들이라면 웬만하면 조금 다른 치료들로 조금 해결을 볼 수가 있으면 다른 치료들로 치료를 해봐라 라고 이제 권유를 드리고 싶고요. 물론 어쩔 수 없이 통증이 너무 심하고 어떤 치료로도 해결이 안 되면은 이런 수술적인 요법으로 가야 하지만, 그래도 척추 유합술에 대해서는 한번 조금 고민을 해보고 신중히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척추 유합술은 60대에서 보통 70대 사이에 가장 많이 행해지고 있고요. 오히려 80세 이상, 90세 이상은 이 척추 유합술이 출혈도 조금 있는 조금 위험한 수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고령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환자분들에게는 쉽게 선택해서 할 수 있는 치료는 사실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행해지는 이제 나이대가 보통은 이제 60대에서 70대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게 돼요. 그럼 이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댓글창에도 이 수술을 권유받았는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항상 제가 정확히 그 상황에 대해서 파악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보통 저는 2명 내지 3분의 수술을 직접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과 상담을 한번 더 해보고 결정해도 늦지는 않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마다 의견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척추관 협착증 수술은 언제 반드시 해야 돼 이런 거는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의 경험치와 이 정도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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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들을 했을 때 이제 오랫동안 통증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구나, 뭐 이런 데이터들이 나름대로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마다 이 수술 타이밍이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선생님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그게 가장 자신과 맞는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 의견을 조금 믿고 조금 따라가 주시는 것도 치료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조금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굉장히 사실 수술을 결정하는 거는 되게 힘든 결정이시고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너무 혼자서 고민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위에는 좋으신 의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몇 명의 의사 선생님들과 한번 상담을 한번 해보시고 가장 자기와 맞는 방법을 선택을 하셔서 치료를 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 내용이 조금이나마 이제 환자분들에게 어떤 수술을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